363번을 보면, 자, 그림을 그릴 때 f는 그냥 2차 함수고 gx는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래 볼록이니까 g를 기준으로 먼저 둘 건데, 그 다음에 이건 방정식이잖아, 그지? 그럼 fk는 뭐냐면 fx에 k라는 걸 넣은 숫자. 이 방정식의 근은 뭐냐면 x는 fk이거나 x는 gk 이렇게 되거든. 이거 만족하는 실근이 0하고 4 이렇게 두 개를 가진대. 그럼 너가 0, 너가 4일 수도 있고 아니면 너가 4고 너가 0일 수 있는 거지. 자, 가능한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면 G를 보면 G의 y 값이 이제 4와 0 이렇게가 되어져야 된다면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 수도 있고, 자, 아니면 어떤 게 또 가능할까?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생각해보면 얘랑 만나야 되니까 얘가 G야. 그럼 이제 F를 한번 생각해 볼 거야. 만약에 이런 그림이라면, 자, 볼게. K를 넣었을 때 FK와 GK가 0 아니면 4의 값을 가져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자, 이런 K, 요점이라면 요거 넣어서 G가 4 나오지? 요거 넣어서 4 나오지? 맞아. 그 다음에 G가 0 되는 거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요 두 점을 지나가면 F가 그럼 4와 0을 가지게 되는 것이, 또 4와 0을 가지는 값은 그러면 생각해 볼 건데 얘가 0을 가지니까 요 점 이렇게 지나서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. 맞니? 그러면 3개가 된 거잖아. 그치? 요런 K를 넣으면 이게 F인데 F와 G가 0과 4, 0 또는 4를 가져. 이런 K를 넣으면 G와 F가 0 또는 4를 가지고 얘도 0 또는 4를 가지니까 요 세 점이거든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어진다면 2차 함수의 특징상 요게 이제 대칭축이 되면서 좌우 대칭이 되게끔 이렇게 가면 될 것 같네. 그러면 자, gx를 보면 <clears throat> 여기가 이제 2에 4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2야. 그럼 gx가 뭐냐면 최고차 계수 1이니까 x-2의 제곱이야. 그럼 fx는 뭐냐면 꼭지점이 뭐가 돼? 2,4지. 그래서 x-2의 제곱 플러스 4야. 그럼 f에 집어넣을 거 하나가 있으면 좋겠는데, 자, 보자. 요 라인, 요 값을 알 수 있겠다. 어떻게 gx가 4가 되는 x값이 뭐냐를 찾으면, 그러면 x-2가 2 또는 마이너스 2가 돼서 x가 4 또는 0이 되지. 여기가 4고 여기가 0 이런 식이야. 0,0이다 라면 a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네.
이렇게. 됐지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G8이면 얼마야? 36. F8은 얼마야? 마이너스 36 더하기 4, 마이너스 32 이렇게. 그러면 두 개 더하면 68 이렇게 나오겠지. 됐지? 그럼 이 그림은 어떠냐를 볼게. 자, 뭐 넣어서 4 또는 0이니까 요점 또는 예. 자, 또 어디 요점 또는 요점 그리고 또는 요점. 예를 들어보면 이거 4개 중에 만족하는 K가 3개니까 예를 하나 드는 거야. 뭐 이런 게 있을 리 없어. 대칭이 돼야 될 테니까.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가는 애라면 이게 F야. 그럼 이런 K는 F와 G에 넣었을 때 0 또는 0 또는 4를 가져야 돼. 그럼 F는 0 나오고 G는 4 나와. 이런 K를 넣으면 뭐가 돼? G가 0, 얘가 4, 0 또는 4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거든. 그러면 이 빨간색 내가 점 찍은 4개 중에 3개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이런 K가 3개라고 했으니까 3개를 지나가야 돼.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차함수의 특징이 요게 이제 대칭이 돼 서로. 대칭이 되니까 자, 얘네 둘을 지나면 얘네들도 대칭이 되는 애잖아. 그러니까 얘네 둘을 지나고 이걸 지나는 이 세 개를 지나는 건 없어. 얘네 둘 지나면서 얘를 지나면 반드시 얘도 지나야 되는 거야. 아니면 얘네 둘을 지나고 얘를 지나면 얘도 반드시 지나야 되고 반대로 얘네 둘 지나고 얘만 지날 수는 없고 얘도 반드시 지나야 되겠지. 그러니까 이런 것 중에 세 개는 없단 말이야. 그럼 그림은 이제 이렇게 돼야 돼서 답을 구할 수 있겠지.